I wonder what went wrong today. Eh? Why do I feel like I linger? Linger between the words to say. Eh?
벤츠 엔트리 라인업에 새롭게 추가되는 사도어 CLA 쿠페는 기존 쿠페형 세단과 구별되는 개성과 스타일로 상대적으로 젊은 층을 공략한다. 차량 모습은 A-클래스에서 이어진 패밀리룩이 강조됐으며 보다 뚜렷한 윤곽과 더욱 커진 공기흡기구로 강인한 인상을 만들어냈다. 파워돔으로 불리는 기다랗고 우뚝 솟은 보닛 라인은 높아진 루프 라인을 타고 후방 립까지 부드럽게 이어진다. 이천십구 년형 CLA 사도어 쿠페의 차량 크기는 사천육백팔십팔 밀리미터 전장에 천팔백삼십 밀리미터 전폭, 이천칠백이십구 밀리미터 휠베이스로 전반적으로 커진 모습이다. 기존 모델과 비교하면 전장은 사십팔 밀리미터 길어졌고 전후방 트랙은 각각 육십삼 밀리미터와 오십오 밀리미터 넓어졌다. 반면 사이드 미러가 있는 상단부 라인은 완만하게 좁아지며 보다 날렵한 인상으로 변화했다. 새로운 씨엘에이는 늘어난 전장만큼 휠베이스도 기존 모델보다 삼십 밀리미터 길어졌으며 헤드룸도 십칠 밀리미터 높아져 한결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확보하게 됐다. 차량 적재 공간은 기존 사백칠십 리터에서 사백육십 리터로 다소 작아졌지만 폭이 늘어나 보다 실용적인 구조를 추구했다. 올해 씨이에스에서 전시된 모델은 씨엘에이 이백오십 모델로 최고 출력 이백이십오 마력의 이 영 리터 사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이 탑재됐다. 이후 출시될 씨엘에이 백팔십은 이백오십과 대등한 사기통 디젤 엔진을 탑재해 최고 출력 백구십 마력을 발휘한다. 그 밖의 엔진 라인업은 A클래스와 비슷할 전망이다. 전 라인업에는 칠 단 자동 변속기와 옵션형 수동 변속기가 제공되며 전륜 구동 기반의 고성능 라인업은 사륜 구동 세팅이 적용된다. 메르세데스는 이천십구 씨엘에이 사도어 쿠페가 보다 낮은 무게중심을 지녔으며 엔트리 라인업 중 가장 스포티한 주행 능력과 개성을 지녔다고 설명했다.
멀티링크 서스펜션이 탑재됐으며 두꺼운 anti-roll bar와 옵션형 adaptive damper가 적용된다. 차량 하부 휠은 십육 인치에서 십구 인치까지 다양하다. 메르세데스가 신형 CLA 사도어 쿠페를 모터쇼가 아닌 CES에서 공개한 것은 브랜드가 차량뿐 아니라 connectivity 기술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면에서도 자신감을 갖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신형 A클래스에 이미 반영된 엠비유엑스도 훌륭하지만 새로운 씨엘에이에는 보다 많은 기능들이 담겼다. 먼저 인테리어 어시스트 인테리어 어시스트는 운전자와 조수석 탑승자가 보다 편리하게 차량 기능을 이용할 수 있도록 즐겨찾기 식의 제스처 컨트롤을 저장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이다. 또 이 기능은 스크린 구성을 운전자가 직접 선택해 만들 수 있도록 지원한다. 뿐만 아니라 기존 엠비유엑스 시스템에서 제공하던 Hey Must 음성인식 기능과 터치스크린, 각종 하이테크 인포테인먼트 기능들은 동일하게 탑재됐다. 이천십구 년형 CLA 사도어 쿠페는 기본 모델뿐 아니라 고성능 버전인 CLA 삼십오 에이엠지와 CLA 사십오 에이엠지로도 데뷔할 전망이다. 또한 슈팅 브레이크 에스테이트 버전도 에이엠지 라인업과 함께 공개될 것으로 보이는데 시기는 올해 오월로 전망된다. 신형 씨엘에이의 판매 가격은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 벤츠는 특별한 튜닝을 갖춘 한정 모델 리미티드 에디션 일도 판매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진다.